근데 냄새가 안 나서 좋긴 하네요. 독한 냄새 나잖아요.
이게 기름이 분리가 되면서 거품하고 합체가 돼요. 그래서 무거워지잖아요.
예, 예.
그러면서 흘러내려가는 거예요.
이거 한가하니까 역시 <laughs> 엄청 물이 바쁘네. 어! 잘 닦인다. 이게 약한 건 잘 닦이네요.
예.
두꺼운 거는 시간이 걸릴 것 같은데.
이게, 이거는 찌를 때라면 층층이 겹이 쌓인 거예요.
네네네.
한 번에 닦일 수가 없는 거예요. 한 커플 뜯겨나고, 또 해서 또 한 컵 뜯겨나고 이런 식으로.
어, 예. 그래도 옅은 거는 닦여지네요.
예. 일단 이렇게 사장님분들이 써보시고 냄새 안 나고 잘 닦이고 기존 거보다 훨씬 좋다, 막 이렇게.
어. 아, 냄새가 안 나서 좋은데요?
네.